혹시 최고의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애플의 이천이십 MacBook Pro 리퍼 제품은 아이패드 Apple iPad 애플 M one 칩과 십삼 인치 디스플레이, 팔 기가바이트 RAM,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를 탑재하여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실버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M one 칩 덕분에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처리가 가능합니다. 특히 맥북 프로의 리퍼 제품은 새 제품과 동일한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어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은 일상적인 작업부터 고사양의 그래픽 작업까지 매끄럽게 소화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